주말에도 쉬지 않는 미주놀의 현지 속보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선 관련 뉴스를 계속 이어가는데요. 자, 녹음하는 시간이 지금 8월 11일 일요일 새벽 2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팀장님 새벽에 잠 안 자고 뭐합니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이번 2024년 대선에서는 공화당과 민주당 이외에도 무소속 후보들이 대표적인 무소속 후보들 4명이 출마한 상태입니다. 자, 그중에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면서 대선의 변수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자, 워싱턴 포스트지는 최근 들어 상황이 달라졌다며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를 둘러싼 분위기를 전했는데요. 영어로는 라바트죠, 라바트. 자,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레이스에서 하차하기 전에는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민주당 표를 잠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바이든 전에는. 근데 지금은 바뀌어 버렸어요. 자, 바이든이 사퇴하기 전에는 연로하고 건강이 좋지 않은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많은 민주당 성향의 지지자들이 불만이 있었고 그것이 이제 로버트 케네디 후보에 대한 지지로 이어졌는데, 그래서 자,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로버트 케네디 후보를 굉장히 좋아하며 응원했죠. 표를 갉아먹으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들어서 그 같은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게 워싱턴 포스트지의 분석에 따르면 공화당의 위기의식이 점점 증폭되고 있는데요. 즉, 민주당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을 포기하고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새로운 후보로 등장하면서 이제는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공화당을 싫어하는 성향의 유권자들이 로버트 케네디 후보에서 해리스 부통령으로 이동한 겁니다. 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지지율이 최근 크게 오른 이유이기도 하죠. 자, 이 같은 해리스 부통령 상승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공화당 성향의 유권자들의 걱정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즉, 케네디 후보를 지지하던 민주당 성향의 지지자들이 이제는 해리스 후보로 갈아타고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 케네디 주니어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좀 온건한 보수적인 성향의 유권자들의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결국 트럼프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잠재적인 지지자들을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에게 뺏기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최근 실시된 거의 모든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은 동률이거나 1, 2차, 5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펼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반면 자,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포함된 3자 대결에서는 자, 해리스 부통령이 4%에서 최대 8%까지 앞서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제 이러면 이제 해리스 후보가 케네디 쪽에 다 대고 계속 얘기를 하겠죠. 사퇴하지 마라, 사퇴하지 마라, 사퇴하지 마라. 자, 이에 따라 펜실베니아 주를 비롯해서 대선의 향배를 가를 수 있는 주요 경합주에서는 로버트 케네디 후보 이름을 투표용지에 넣을 것인지를 두고 소송까지 벌어지고 있을 정도로 예민한 상태입니다.
즉 케네디 후보가 일부 경합주 소송 결과에 따라 투표용지에 이름이 남거나 또는 투표용지에 이름을 삭제돼 사라질 수도 있는데 그것이 전체 선거 판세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이번 2024년 대선에서 1992년 대선 때 제3 후보로 클린턴 민주당 후보 당선에 기여한, 기억나십니까? 로스 페로 후보. 한국도 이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87 대선 때 노태우가 된 이유가 김영삼, 김대중의 후보 단일화 실패로 인해서 표가 갈라져 버렸잖아요. 뿐만 아니라 김대중과 이회창이 붙었던 때도 이인제가 이회창 표를 확 가져감으로 인해서 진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났다는 말이 들 정도였는데 과연 어떻게 영향이 판가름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9월 10일이 여러분 ABC 방송 주최로 첫 트럼프와 해리스의 TV 토론이 있는 날이거든요. 자, 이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올해 미국 주식시장을 흔드는 수많은 키워드 가운데 가장 강력한 키워드는 대선입니다. 그래서 저희 미주놀이 대선 시리즈를 시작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미국 현지 기업들의 이 고용해고, 감원 칼바람 소식입니다. 이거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 최근 미국 고용시장 위축 신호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주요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감원 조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뛰어난 노동시장 유연성을 자랑하는 미국에서는 기업들이 선제적인 인력 구조 조정으로 다가오는 경기 상황에 대응해 왔는데요. 자, 월스트리트 저널 등 현지 매체들은 고용시장 주도권이 근로자에서 고용주로 전환되는 최근 흐름과 맞물려 팬데믹 이후 두둑했던 고임금 시대가 저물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시스코, 미국의 네트워크 장비 업체죠. 보안 쪽에 올해 두 번째 인력 구조 조정을 추진했고요. 자, 그 다음에 다국적 자동차 기업인 스텔란티스는 이날 최대 2,450명의 미국 공장 근로자를 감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말 미시간주 공장에서 구형 픽업트럭 생산이 중단되는 데 따른 것인데요. 지난해 빅테크 기업들이 대규모 감원에 나선 데 이어 올해 들어서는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고용을 줄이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빅테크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모든 업종을 불문하고 점점 점점 점점. 자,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올 들어 실업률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지난달 4.3%를 기록했는데 이는 올해 1월 3.7% 대비 0.6%포인트 오른 수준이거든요. 고용시장이 전반적으로 둔화되면서 임금의 상승폭도 크게 줄었는데요. 고용주 자문업체죠. WTW가 올해 2분기 1,900개 미국 회사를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올해 임금 인상폭 중간값은 4.1%로 나타났습니다. 자, 작년이 4.5% 대비 0.4포인트 줄어든 수치인데 설문 결과에 따르면 기업들이 계획하고 있는 내년도 임금의 인상폭 중간값은 3.9로 나타났습니다. 기업들은 내년에도 결국 임금의 인상폭을 줄일 것으로 예상한다는 거죠. 자, 이는 팬데믹 이후 최근 수년간 경제활동 재개 효과로 과열됐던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는 또 다른 신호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분석을 했는데요. 고용시장 둔화세와 관련해 두둑한 급여 상승 시대가 이제는 종말을 고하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위축되고 있는 채용시장에서 고용주들이 보너스를 삭감하거나 동결하고 성과급 인상폭을 점점 줄이는 방식으로 급여 지출을 통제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실제 고용정보업체인 Automatic Data Processing 발표를 따르면 지난 7월 미국의 민간기업 상승률은 전년 동기 대비 4.8%로 2021년 7월 이후 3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팬데믹 발발 직후 대량 해고 등 급격한 실업률 증가가 나타났지만 reopening 국면에서 고용시장이 활력을 되찾았었죠. 자, 이 과정에서 기업들이 다시 고용을 늘리면서 임금 상승률이 크게 뛰었고 이게 사실 인플레이션을 촉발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했었죠. 미국의 고용지표는 최근 지나친 우려 심리로 인해 글로벌 주식시장의 대폭락 충격을 안겼지만 일주일 전이죠. 역으로 경기 침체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미국 기업들이 뛰어난 노동의 유연성을 토대로 선제적인 위기 대응에 나서왔다는 점에서 지나친 비관론으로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지적도 많았죠. 자, 여러분, 대표적인 미국의 경제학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뉴욕 시립대 교수는 지난해 뉴욕타임스에 게재한 글에서 미국의 경제성장의 비결이란 제목을 통해서 코로나 대유행 당시 유럽과 미국의 근로자 보호 정책을 비교했는데요. 노동시장의 유연성이 떨어지는 유럽 정부들이 기업에 보조금을 지급해 해고 최소화를 주문한 것과는 달리 미국은 해고된 근로자를 상대로 실업수당을 늘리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자, 크루그만 교수는 이 같은 대응이 비록 일시적으로는 실업률을 높였지만 신속하게 고용시장의 회복을 되돌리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남은 헤드라인 중심으로 좀 진행이 될 텐데요. 중국의 무역전쟁이 또다시 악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간의 무역이 계속되는 가운데 만약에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 재입성해서 트럼프 2기가 되면 미중 무역 갈등은 더 심각하게 진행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JP모건의 자산운용은 일본 은행이 올해 추가 금리 인상은 물 건너갔다. 인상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조금 전에 전해드렸던 대로 잠잠했던 미국의 대기업들의 감원이 칼바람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임금 인상은 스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더 줄이고 있죠. 대표적인 기업이 지금 시스코, 얼마 전에 인텔, 지금 뭐 난리도 아니죠.
자, 세계 최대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월트 디즈니가 글로벌 팬 이벤트 D23를 열고 신작 라인업을 공개했는데요. 영화 아바타 3 뮤지컬의 위대한 쇼맨 시리즈 신작을 공개했는데 한국 콘텐츠로 지금 글로벌 공략하는 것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제까지 이어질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죠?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본. 자, 일본 여행객들이 또 급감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네요. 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계속 떨어지면 금리 인하는 필요하다. 누구 말이냐면요. 보먼 연준 이사의 말입니다. 대표적인 매파 인사로 꼽히는 미셸 보먼 연준 이사가 통화정책 조정을 신중히 해야 한다고 좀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신중히 해야 되긴 하지만 타이밍을 놓치면 또 골치 아파지는 일이 일어나죠. 그렇죠? 자, 해리스가 얼마 전에 트럼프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발언권을 대통령도 가져야 된다라고 주장한 거에 대해서 자, 연준은 독립적 기관이다. 당선 시에 금리 결정 나는 간섭하지 않겠다. 공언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 과연 시장은 누구한테 더 손을 들어줄까요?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연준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해리스일까요? 아니면 적극적으로 관여하겠다라고 하는 트럼프일까요? 시장이 주목하는 하나의 포커스 중에 또 하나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인텔이 연례 기술 행사까지 연기해버렸습니다. Dividend, 배당금도 그냥 확 이번에 쳐버렸고요. 거기다가 AI 관련 소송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빠지는 놈이 계속 빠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보고 계시는 요 화면은 저희 지금 공부방입니다. 미주놀 공부방의 디스코드인데요. 지금 A반부터 시작해서 시즌4까지 있죠. 자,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학생들이 바로 지금 요즘 같은 힘든 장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후기, 자발적인 후기들입니다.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는 미국의 미주놀의 공부방에 들어오시기 위해서는요. 그렇죠. 멤버십, 우주행 멤버십 이상 가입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이는 오픈 채팅방 클릭해서 지원하시면 되고, 지금 녹음을 전에 뉴스를 전해드리는 지금 새벽 2시 10분 넘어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재 상승세로 절어들고 있습니다. 61,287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이 또 학교 폭격해가지고 난리가 났고 젤렌스키가 처음으로 인정을 했죠. 러시아 본토 때렸다. 자, 국제적 전쟁 이슈가 계속 발발하고 있는데 일단 비트코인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시장이 어느 정도 예상해서 계속해서 흡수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저희 영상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반드시 공부방에 지원하시고요. 이제 곧 시즌 5가 시작이 됩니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